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시아입니다. 지난 취향별 여름향수 추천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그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간 취향별 여름향수 추천을 준비했는데요. 정말 다양한 향수 취향 중에 특히 여름에 나에게 맞는 향을 찾기 힘들어하시는 향 취향을 가지신 분들이 계세요. 예를 들면 뭐 포크닥하고 포근한 머스크나 살냄새 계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나는 남자인데 플로럴을 좋아해. 그래도 가을 겨울엔 좀 우디가 많이 곁들여진 플로럴을 찾았는데 여름에 쓸만한 나에게 어울리는 플로럴을 찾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나 또 왜 우리가 niche 향수 하면 생각나는 그 쇠맛 솜사탕 향수, 그 향이 너무 좋은데 여름에 쓰기 부담이어서 좀 여름 버전을 찾고 싶었다 하시는 분 등등 이런 niche한 취향을 가지신 분들을 위한 여름 향수 추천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특히 오늘 영상은 리퀴드 퍼퓸바와 함께 하는데요. 아마 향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세련된 향수 편집샵이죠. 높은 수준의 품질과 기성을 거부한 독창적인 컨셉을 가진 향수들을 바라는 창구를 통해서 curation하는 niche 향수 편집샵이고요. 제가 예전에 정말 자주 말씀드렸던 에흐베 라는 향수의 브랜드인 도르쉐 소개하고 있는 곳이고, 또 요즘 많이 눈에 띄는 비요크앤베리스나 아시는 분들은 아신다는 어비어스나 또 레즘데플레르 같은 입문자분들에게는 좀 생소할 수 있는, 아직 완전히 이제 알려주진 않은 이런 niche house들의 여름 향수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취향 카테고리는 머스크, 살냄새 계열인데요. 다만 이 머스크나 살냄새가 여름에 어울리는 청량한 버전을, 그러면서도 물향의 부담이 없는 버전을 찾기가 힘든데, 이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에게 첫 번째로 추천하는 향수가 바로 비요크앤베리스의 피알쉐입니다. 고단한 하이킹을 끝내고 스웨덴의 맑은 호수에 도착해서 물에 뛰어들었을 때 상쾌함을 재현해낸 향이라고 해요. 그 맑은 호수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향답게 정말 청량한데 물향의 울렁임으로 청량한 것도 아니고 왜 민트나 그런 제라늄 같은 시원한 허브에서 오는 aromatic의 시원함도 아니고 남성 스킨 느낌이 아니라 여름에 깔끔하고 청량하게 쓸 수 있는 머스크 향수입니다. 그래서 계열이 floral musky로 머스크가 중심이긴 하지만 그 안에 살짝의 플로럴이 곁들여져 있는데 시원하면서 상쾌한 꽃향기로 시작을 해서 좀 실키한 musky, 약간의 세탁향의 바이브로 마무리가 되는 향입니다. 전 어떤 이미지가 상상됐냐면 연하늘색 액상 세제랑 핑크색 섬유유연제로 세탁한 투명한 오간자 패브릭이 생각나는 향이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 좀 소다 향의 바이브도 있고요. 기존에 소개해드린 그런 계열의 향수들이 여름에 뿌렸을 때 살짝의 울렁임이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 친구는 정말 그런 울렁임과 관련된 것들을 쏙 뺀 향이라 바이레땡의 블랑땡에서 아니면 메종 프란시스코땡의 치리땡에서 울렁이는 향을 딱 빼고 깨끗하게 세탁한 코튼의 잔향만 남긴 것 같은 향이기도 해요. 그 암브록산과 ambrette seed도 피부마다 조금 달리 표현은 될 수 있지만 뭔가 과하다거나 쿰쿰하다거나 가스향이 난다거나 이런 계열이 아니라 살에 스밀도록 질감을 예쁘게 표현해주는 정도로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기존에 그런 계열의 향수를 잘 쓰셨던 분들 여름 버전으로 추천드리고 다만 지속 발향은 향의 특성상 아주 진하진 않고 은은하게 은잔하게 이어지는 편입니다. 오히려 저는 여름에는 너무 지속 발향이 강한 것들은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이렇게 은잔하게 내 몸 근처에서 퍼져나가는 머스크 향수들을 더 선호하는 편이라 그런 면에 있어서 전 너무 만족스럽고 저는 약간 세실리아 반센스트의 투명한 소재감의 뭐 오간자 소재나 실키한 소재감의 여름 원피스, 뭐 여름 가디건 이런 거에 또는 꾸안꾸룩이나 청바지에 뭐 티셔츠 차림에 all white look 이런 깨끗한 느낌에 다 매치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조금 다른 결의 살냄새로 소개해드리는 뮈스끄입니다. 부드러운 감촉의 살결에서 날 듯한 깨끗하고 맑은 느낌의 머스크 향이라고 하는데 이 향수 특성상 사람의 살마다 살짝씩 다르게 발향될 수는 있어서 제 향에서 발향된 기준으로 좀 소개를 드리면 저는 좀 시트러스한 고체 비누가 곁들여진 살냄새 향수처럼 느껴졌어요. 왜 제가 기존에 소개해드렸던 그런 사람의 살마다 좀 다르게 발향되는 살냄새 향수들 또는 미지근한 계열의 살냄새 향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여름 버전으로 추천하는 향수인데 처음 뿌렸을 때는 베르가못과 진저의 시트러스한 느낌으로 시작해서 중간에 제 살에서는 시트러스한 고체 비누 향 같은 뽀득한 비누향 느낌이 올라오더라고요. 마무리로 갈수록 고체 비누 느낌은 사라지고 깨끗하고 미지근한 살냄새로 마무리가 됩니다. 어떻게 보면 파란 시트러스한 향조가 들어간 세탁비누로 뽀득하게 샤워하고 물기를 닦아낸 살에서 날 것 같은 향이기도 했어요. 향의 강도가 막 아주 센 건 아니다 보니 여름에 또 역시 뿌리기에 부담 없이 은은한 머스크 향수였고 약간 그 살냄새 향으로 유명한 어나더 일땡에 비하면 좀 시트러스하고 포득한 비누 향이 느껴져서 향이 포근하다기보다는 깔끔한 편이었고 그 향수에서 느껴지는 이소이소퍼나 암브록산의 조합으로 오는 약간 쎄하고 메탈릭한 그런 느낌보다는 부드러운 그런 살냄새 머스크 노트들이 베이스에 있어서 부담 없는 미지근 살냄새 향수로 완성이 됩니다. 어나땡 향수 간택 못 받으신 분들도 시도해보시기 좋은 향수예요. 저도 그 향수의 간택을 못 받았는데 또 어비어스의 뮈스끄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발향은 은은한 편이고 지속은 은근하게 제 살에서는 꽤 오래 붙어 있었어요. 반나절 이상 정도? 발향이 막 짙게 올라오는 편은 아니지만 주변에서도 반나절 좀 지났을 때도 느껴진다고 할 정도로 살이 좀 잘 붙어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깔끔한 살냄새 향수다 보니 뭐 여성분들, 남성분들 할 것 없이 여름철 데일리 향수로 누구나 사용하실 수 있고 튀는 어떤 특정 향이 있다기보다 기존에 소개해드렸던 그런 살냄새 계열 그대로 베이스 향수로도 쓰시기 좋기 때문에 다른 향수들이랑 레이어링해서 쓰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어서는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던 남성분들도 뿌리실 수 있는 플로럴 향수. 시원하고 너무 예쁜 것에 치우친 게 아니라 세련된 여름 플로럴 향수를 찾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추천하는 향수, 비요크앤베리스의 로스입니다. 이 로스 향수는 야생의 아름다움을 담은 북유럽 자연 속의 장미를 표현한 향이라고 하는데 전 개인적으로 정말 차갑게 열린 초록 장미가 생각나는 향이었어요. 장미 그 꽃 자체라기보다는 장미꽃 밑에 있는 풀 잎사귀의 향이 강조된 장미향? 그래서 남성분들까지 쓸 수 있는 시원한 여름 장미 향수인데 기존의 장미를 좀 표현하던 로맨틱하고 예쁜 느낌이 아니라 시원한 허브나 풀의 느낌이 장미와 거의 8대2 비율로 정말 풀의 기운이 강하게 담긴 풀 장미 향수입니다. 초록색 장미가 있다면 이런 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시원한 허브의 향으로 시작해서 장미나 꽃이 정말 희미하게 그리고 그린이 더 지배적으로 느껴지다가 갈수록 부드러운 암브록산 이 살냄새 노트가 곁들여진 캐시미어 우드 향으로 마무리가 되는데 무겁거나 파우더리하지 않고 역시 쿰쿰한 암브록산이 아니라 기분 좋은 시원한 greenery함의 장미 한 콧, 여기에 암브록산의 살냄새까지 완성돼서 여름에 뿌리기에 더없이 적당한 플로럴 그린 향수가 완성됩니다. 보통 남성분들 이제 여름철에 시트러스 찾으시거나 아니면 시원한 aromatic 그런 우디 계열의 향수를 뿌리시는데 얘는 aromatic이 그런 남자 스킨 향처럼 강하게 나는 게 아니고 플로럴도 너무 예쁘장하게 나는 것도 아니고 우디가 그렇다고 여름에 쓰기에 무겁게 나는 것도 아닌 딱 적당한 fresh함과 greenery함을 담은 플로럴 향수이기 때문에 성별을 구애받지 않고 그린 장미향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요. 예전에 제가 이런 느낌으로 서늘한 장미 향수를 하나 소개해드렸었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서늘하다기보다는 시원한 편, 메탈릭한 향은 쏙 빼고 그냥 딱 풀의 느낌이 더 강한 그런 장미 향수입니다. 그래서 나는 남성 향수 중에서도 정말 좀 niche하고 흔하지 않은 걸 찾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도 추천이고 진짜 손발톱 깨끗하고 자기관리도 철저하고 옷장도 늘 각맞춰 정리해 두시면서 매사 일할 때나 판단할 때도 이성적이시고 일처리 깔끔하게 하고 사람들이랑도 이렇게 선 잘 지키면서 지내는 ENTJ 내지는 NTJ 그런 분들이 생각나는 향이에요. 그래서 와이드 핏이나 뭐 반바지나 이런 좀 편안한 차림보다는 스트레이트 핏에 각 잡힌 슬랙스, 여름 셔츠나 좀 잘 다려진 깔끔한 피케 셔츠를 입은 분에게 어울리는 향입니다. 제가 남성분들 중심으로 말씀드렸지만 중성적인 그린한 장미향수 좋아하시는 여성분들도 충분히 추천하는 향이에요. 그리고 물론 이런 중성적인 느낌의 플로럴도 사랑해주시지만 또 여름에 쓰기에 적당한 시트러스 플로럴을 사랑해주시는 분들도 계셔서 그런 분들을 위한 레짐 데플레르의 리틀 플라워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달콤한 열매가 열린 dewy한 장미 넝쿨을 연상케 하는 예쁘고 아름답게 표현된 장미향이에요. 아까 로스가 정말 좀 초록 색깔 장미라면 이 리틀 플라워는 전 개인적으로 주황색 장미가 생각나는 향이었어요. 시트러스가 강조된 장미 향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여름에 쓰기 좋은 정말 군더더기 없는 뽀득한 시트러스함으로 시작을 해서 포멜로나 blackcurrant 같은 그런 새콤한 fruity함이 살짝 곁들여졌어요. 여기에 black tea와 인센스 향이 과하지 않게 장미향과 함께 나서 좀 비누향처럼 포근하게 살냄새처럼 마무리가 됩니다. 다만 얘는 그렇다고 장미 비누향이라고 표현하기는 애매하고 약간의 비누향의 바이브를 가진 시트러스 장미향이라는 표현이 더 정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쉽게 말해서 레몬이랑 blackcurrant랑 장미를 같이 으깨가지고 거기다 후추를 살짝 치고 그 크림을 이렇게 살에다 바른 것 같은 향? 무향이나 그런 줄기향에서 오는 약간 울렁거리는 바이브가 전혀 없고 뽀득하면서 상큼한 장미향이기 때문에 여름에 뿌리기에 부담 없고 기존에 제가 소개드렸던 도르쉐의 에흐베는 약간 더 달고 파우더리한 편이라면 그리고 그 친구가 좀 면분홍 장미 같은 느낌이라면 이 리틀 플라워는 거기서 파우더리함을 많이 덜어내고 시트러스함을 더 추가한 향이자 노란 장미, 주황 장미가 생각나는 좀 더 쨍하고 상큼하고 뽀득한 장미 향수입니다. 둘이 같이 매치하기도 좋았고 약간 더 이 리틀 플라워가 에흐베에 비해서는 라이트한 느낌도 있었어요. 여름에 시트러스한 장미 향수로 지속력도 괜찮은 편이었고 머리를 높게 묶고 화사한 컬러감의 미니 원피스나 벌룬 실루엣의 좀 귀여운 블라우스를 입은 발랄한 이미지가 생각나는 향이에요. 뭐 ENFP 같은? 기존에 좀 도르쉐 에흐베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제가 또 추천했던 그런 시트러스한 장미 향수 계열 좋아하셨던 분들 약간 더 여름에 적합하고 지속 발향이 그 친구들보다 조금 괜찮은 향수를 찾고 있었다 하시면 추천하는 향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할 향수는 머스크 플로럴을 넘어서 정말 niche한 쇠맛 솜사탕 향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여름 버전 쇠맛 솜사탕 향수 도르쉐의 두블르베떼입니다. 이 향은 서로 다른 두 사람의 운명적 끌림을 대조되는 성질의 향료인 민트와 frankincense로 표현한 향이라고 하는데 계열은 ambery aromatic으로 좀 여름용 엠버 향수이자 솜사탕 내지는 요구르트 향수 라고 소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그 쇠맛 솜사탕 향수로 유명한 그 향에서 민트랑 시트러스를 더하고 메탈릭한 쇠향기를 약간 덜어낸 느낌? 딱 뿌렸을 때 top에서 민트와 시트러스 여기에 알데하이드의 조화로 약간은 쨍하고 날카롭고 시원한 분위기로 시작합니다. 그러면서도 살짝의 달콤함이 있고 발사믹한 이 frankincense 향이 은은한 자스민이랑 제라늄 향과 같이 올라와요. 그래서 이 전체가 어우러져서 달콤한 솜사탕 향이 완성이 되는데 은은한 베티버와 또 이끼향으로 마무리가 되면서 달콤한 향이 너무 유치하게 풀어지지 않도록 밸런스를 잡아줍니다. 뿌렸을 때 향 트레일이 꽤 다채롭고 복잡한 편이라 시간이 흘러가면서 향의 변화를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 향의 변화를 느껴보실 수 있는 좀 재미있는 향이기도 해요. 그래서 top에 있는 노트들의 조합으로 약간 서늘하면서 날카롭긴 하나 바카라 루땡 향수처럼 과하게 메탈릭하지는 않습니다. 보통 ambery한 향들은 좀 여름에 쓰기에 좀 무거운가? 라는 고민이 들 수 있는데 이 두블르 베떼는 과하게 달지 않고 또 과하게 포근하지 않고 과하게 발사믹하지 않아서 여름에 쓰기에 너무 적당한 솜사탕 향이 완성이 됩니다. 그 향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용 버전을 찾고 있었다, 조금은 덜 부담스러운 향수를 찾고 있었다 하시면 이 리퀴드 퍼퓸바 도르쉐의 두블르 베떼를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렇게까지 5개의 향수가 정말 여름에 취향의 향수를 찾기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리퀴드 퍼퓸바의 여름 향수들이었고요. 이 중에 개인적으로 좀 가장 코에 맞고 좋았던 향수는 또 여름에 이런 청량한 머스크, 그중에서도 물향이나 울렁임 없는 머스크 만나기가 꽤 힘들었는데 그런 향이 바로 이 피알쉐라 저는 요즘 데일리로 굉장히 잘 매치하고 있어요. 제가 이런 느낌의 소다 향수들을 기존에도 소개해드렸던 편인데 걔네는 발향이 너무 과하고 약간 진해서 여름에 뿌리고 나가면 코가 민감하다 보니 좀 부담스럽다라는 느낌이 있었고 때로는 뭐 평소엔 괜찮다가 좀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울렁이는 느낌이 들어서 여름에 선뜻 손이 안 갔었는데 이 친구는 그런 세탁향, 코튼향, 머스크향을 청량하게 잘 담아내서 진짜 데일리로 부담 없이 손이 갔던 머스크 향수였어요. 피알쉐를 가장 추천하는 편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향수들 역시 이번에도 좋은 혜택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프로모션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할인율도 좋고 포인트 관련 혜택들도 있고 또 전 구매 고객 대상분들이나 구매 금액대별로 나가는 사은품들도 풍성해서 오늘 소개해드린 향수를 좋은 혜택으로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있는 구매 혜택과 링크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이전에 진짜 많이 소개했던 도르쉐 에흐 제품을 포함해서 여러 전 제품들을 좋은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으니 꼭 한번 링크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역시 리퀴드 퍼퓸바에서 시아로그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준비해 주셨어요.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또 가장 궁금한 향, 써봤는데 너무 좋았던 향이 있었다 하시면 후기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지난 여름 향수 때도 진짜 많은 댓글도 남겨주시고 많이 반가워해 주셔서 오늘은 그보다 더 여름에 힘든 취향을 갖고 계신 분들을 위한 향수들을 큐레이션 해봤는데 이게 정말 여름이 특히나 가을, 겨울보다 더 향수 고르기가 힘든 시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올 여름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여름 향수를 취향별로 추천드리고 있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향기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